오월 아시아 전통문화의 달을 맞아 Vancouver 곳곳에서는 봄꽃처럼 풍성한 각종 문화 행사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선 지난 일 일 다운타운 씨비씨 야외 공연장에서는 아시안 드럼 축제인 Beat the Street가 전통문화의 달 개막을 알리는 힘찬 북소리를 울렸습니다. 정오부터 시작된 이날 공연에서는 한국을 대표하는 타악 그룹 천둥을 비롯해서 일본의 테츠타이코, 필리핀의 춤과 북, 무술의 복합 연주단체인 케이사라 캐나다 외에도 페르시아 전통 연주단과 아랍과 터키 연합그룹인 레이한의 연주가 이어져 모처럼 화창한 봄날의 정취를 더해주었습니다. 이날은 특히 축제를 기념하기 위해 연아 마틴 상원의원과 그레고 로버슨 Vancouver 시장의 축사로 행사 분위기는 더욱 고조됐습니다.
예, 오늘은 아, Asian Heritage Month 십오 년째 이렇게 하는 행사인데 오월 달은 쭉 그 Asian Heritage Month라고 캐나다하고 미국의 각 그 도시에서 이런 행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 더 많은 한인분들이 이렇게 참여를 하면 정말 우리 Vancouver에 한인 커뮤니티도 있다. 그리고 Pan Asian 이런 celebration 너무나 좋은 행사입니다.
한 달 동안 계속되는 이번 전통문화의 대략적인 문화 행사를 소개해드리면 오월 이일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 아시아계 캐나다 예술가들의 작품이 유비씨 바버 러닝센터에서 전시됩니다. 십사일엔 유비씨에서 국제 비디오 컨퍼런스가, 십사일과 십오일 양일 동안 다중언어로 번역된 여러 문화권의 시를 소개하면서 음악과 춤이 곁들인 행사가 이어지며 십오일은 Vancouver 청소년 심포니 오케스트라 연주, 이십일일은 뉴웨스트민스터 다문화 축제가 화려하게 펼쳐질 예정입니다. 마지막 주엔 Vancouver시의 백이십오 주년을 기념하는 다채로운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교민 여러분이 많이 참석하셔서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